방청객 문자를 소개해 주시죠.
네. 자, 가보겠습니다. 공팔삼오 님, 오늘 현장 체험 학습 써서 새벽에 부모님이랑 같이 버스 타고 개털 처음 왔어요.
와, 새벽에? 아, 마이크를 한번 드려볼게요. 꿈이 뭐예요?
저는 일단 야생동물 관 재활사 이런 거.
야생동물.
야생동물 보듯이 보는 거구나.
니네를 재활하고 있는 거야, 내가 보기에.
너 지금, 너 지금 <laughs> 가만 봤더니 <laughs> 우리가 그냥 우리가 우리도 없는 데서 막
우리가 아파 보이는 거야.
저 턱을 어루만지고 싶고.
뛰어다니는 애들. 어, 막, 어, 어,
음, 뭐가 뭐가 아프구나 얘가.
어, 아, 그런 마음이구나. 알겠어.
어, 이제 이해가 됩니다.
이제, 이제 이해가 된다.
누가
야생동물 일, 일, 이 호인데 누가 일 호고 이 호예요?
재활이 더 필요한 야생동물을 일 호로 붙여주세요.
이제 창호님이 일 호, 창호님이 일 호로 지정되셨습니다. 아. 곽범 씨가 대학교를 어디 나오셨어요?
저는 S대요.
와, S대. 저도 S대.
네네, S대.
어디 나오셨어요?
여기도 S대일 건데?
아니요, G G대죠.
왜 G대가 되는 거야?
계산
계산대?
<laughs> 계산 공.
계산대.
<laughs> 계산대.
계산대 계산대 이과였네요.
<laughs> 야, 대학교를 물어봤는데 <laughs> 아니
진짜 계산대 캐셔과가. 어. 야, 거기 출신 전부 캐셔가 되는 거죠.
<laughs> 아니, 잘 되시는 분들 이제 마트 지점장.
아, 몇 회 졸업생이세요?
지점장. 제가 한 십사 회?
야, 십, 아,
네네네.
한 십사 회는 어디 있어?
십사 회. 어, 벌써 오래, 오래됐다. 오래됐어.
제가 연예대상을 다녀왔습니다.
어, 거기서 무슨 상을 받았어요?
어, 이천이십이 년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베스트 아이콘상을 받았습니다. 이게 아니요.
그때, 그때 소감은 다 얘기했어요? 상 받고? 왜요?
일곱 명이 한 상을 받았어요.
아,
그래서 다 너무 형님들이라 마이크를 내달라고 하기가.
아이콘이 많네.
네네.
그냥 너 혼자 받는 상처럼 저희가 해드릴게요. 이천이십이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베스트 아이콘상 곽범!
아!
와!
아.
곽범 씨는 이천이십 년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베스트 아이콘상을 수상한 사장님 귀는 당나귀 꼰대에서 어, 보다 뛰어난 아이콘상을 어, 수, 수여하게 됐습니다.
<laughs>
네.
자, 어,
형 축하해. 여기 여기.
네. 트로피랑 트로피랑
꽃이에요, 꽃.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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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꽃.
어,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시작은 미약하나 끝은 창대하리라. 올해는 베스트 아이콘상 열 몇 명 중에 한 명입니다.
더 늘었네.
끝은 창대하리라는 것은 이미 끝난 건가요?
네.
어.
<laughs> 이렇게, 이렇게 창대하게 끝났네요.
상 받았으니까. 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여러모로 이런저런 거 열심히 해서 그냥 한 명의 아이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와.
끝났습니까? 수상 소감? 더 누, 누구 고맙다 이런 거 하잖아요.
어, 뭐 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시작을 했는데, 어, 듣고 계신 우리 쿵쿵이들, 그리고, 어, 우리 쇼단원 여러분들, 그리고 컬투쇼를 시청, 아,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 네, 베스트 아이콘이 되길 바랍니다.
제가 직접 작사한 두시 탈출 컬투쇼 로고송입니다. 음은 이제 저희가 넣어야 되는 것 같아요. 글쓴이 이현철 씨가 보내주셨습니다. 두시 탈출 컬투쇼 이젠 지루한 낮의 라디오는 가라. 컬투가 청취자들의 활력소가 되리니 컬투쇼가 나른한 오후 두 시를 책임지네. 두시 탈출 컬투쇼 쇼쇼 디제이들의 활약상도 기대된다네. 앞으로 수고할 우리는 두시 탈출 컬투쇼.
오, 작곡가 이창호 씨.
네.
이창호 씨.
도시 탈출 컬투쇼 이젠 지루한 낮에 라디오는 가라. 컬투가 청취자들의 활력소가 되리니 컬투쇼가 나른한 피엠 두 시를 책임지네.
이거 찬송가 같아.
도시 탈출 컬투쇼 디제이들의 활약상도 기대된다네.
아멘. 후, 할렐루야.
앞으로 수고할 우리는 도시 탈출 컬투쇼.
컬투.
야.
와, 컬투쇼 로고송 함께했습니다. 이 로고송의 특징은 당사자는 귀가 빨개집니다. <laughs>